오늘은 우리 동네 제1회 주민총회 날입니다. 그동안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이웃들과 이야기 나누고 수십 번의 회의와 토의를 통해 만든 사업계획을 결정하는 날입니다. 휴가철이라 주민들이 많이 오시지 못할까 걱정을 했지만 기우였습니다. 약속 시간을 지켜 활기차고 당당한 모습으로 입장하셨습니다.
총회에 대한 홍보를 하려고 그 분과원들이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그 사람들이 많은 창동역을 중심으로 포스터를 붙였고요. 그리고 1대1 대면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전단지를 나눠드렸어요. 제가 아는 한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고, 또 어떤 어르신은 날씨 더운데 수고하신다고 응원해 주셨고 당신도 참여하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회는 바로 부회장인 제가 맡았습니다. 회의 시작 전에 원형 테이블에 앉은 주민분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고 서로 손뼉을 마주치며 총회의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재적인원 22,618명의 0.5%가 넘는 186명이 참여하셨고 회장님의 개회 선언으로 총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제1회 창5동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윤신호 주민자치 회장님의 인사말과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축하 영상이 상영되었고 안병성 감사님의 주민자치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동안의 창5동 주민자치회 경과보고를 조용민 경제문화분과장님이 진행하셨고 2019년 주민자치 계획에 대해 장선현 건강복지분과장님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치계획에 대한 궁금증을 풀고 이해를 돕기 위해 임원진들과 분과장들에게 주민들이 직접 질의하여 답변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치계획에 대한 찬반 투표를 하기 전 의사결정의 수기를 위한 원탁토의를 진행했습니다. 자치위원과 분과원들로 구성된 퍼실리테이터들이 테이블마다 한 명씩 배치되어 원탁토의 진행을 맡았는데요. 중대한 사안을 결정하는 자리인 만큼 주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총회를 만들자는 취지였습니다.
토의가 끝이 나고 테이블별 발표의 시간을 통해 논의된 것을 공유하였고, 이어서 진행된 2019년 창5동 주민자치 사업계획 승인에 관한 투표는 99%의 찬성으로, 자치회관 위수탁 위임에 관한 건은 78.8%의 찬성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저희 창5동이 지금도 많이 좋고 잘 돼가고 있지만 내년에는 더욱더 쾌적하고 정말 살고 싶은 저희 창5동이 될 것 같고요. 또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저희 그 분과원들이 내년에 이제 그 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정말 어떤 모습으로 변화가 될까 굉장히 기대가 되고 마음이 설렙니다.
이동진 도봉구청장님과 윤신호 회장님이 자치계획 협력 지원 실행을 위한 협약식에 서명을 하고 이동진 도봉구청장님의 인사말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민자치회의 사업 중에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하고 살가운 사업은 분과를 통해서 구현됩니다. 가족 성장분과, 교육 돌봄분과, 건강복지분과, 경제문화분과, 생태환경분과, 생활안전분과, 소통미디어분과, 자치활성분과 총 8개입니다. 분과별로 개성을 살려 분과 소개도 하고 분과원 확보를 위해 분과 자랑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역시 주민들의 호응이 제일 좋았습니다.
예, 오늘 그 날씨도 덥고 주말인데도 우리 주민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그 임원진이나 분과장들이 한 달 전부터 뭐 야간도 하고 주말에도 나오셔서 이게 아주 열심히 해 주신 덕에 마무리가 잘 되고 무사하게 끝난 거를 진짜 우리 임원들 대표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가치가 살아 숨쉬고 주민의 참여와 주도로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삶의 행복지수가 높은 마을의 모습 아닐까요? 모두가 존중받고 다양성이 일상에서 체화되는 마을을 향해 학습하고 실천하는 창5동 주민자치회가 되겠습니다. 내 삶을 바꾸는 주민자치. 화이팅!